안녕하세요. 시니어 라이프입니다. 코로나가 점점 더 심해지면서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시는데요. 바이든 행정부가 시작되면 직접적으로 현금을 지원하는 새로운 정부의 경기 지원책이 있을 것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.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일 인당 천사백 달러의 추가 지원안입니다. 취임 첫날부터 시행하려고 하는 일조 구천억 달러의 구조 계획에는 미국 국민에게 일 인당 천사백 달러의 추가 지원이 반드시 포함될 것이라고 합니다. 어쩌면 이천 불로 높아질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. 이월 중순이나 하순까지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나이 불문, 부양 자녀까지 모두 받을 수 있어서 사 인 가족 기준으로 보면 총 오천육백 달러를 받게 되고 일 차와 이 차에서 제외됐던 십칠 세 이상부터 이십사 세 사이에 tax dependent 자녀들에게는 이천 불이 한꺼번에 지급되기 때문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육천팔백 달러나 받게 됩니다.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두 번째, 실업수당 연장과 금액 인상입니다. 삼월 십사일까지 받도록 되어 있는 삼백 불 연방 실업수당을 구월 말까지 연장하고 금액도 삼백 불에서 사백 불로 받게 됩니다. 세 번째는 세금 보고 시 child tax credit이 현재 이천 불인데요. 육 세 미만은 삼천육백 불로, 십칠 세 미만의 자녀는 삼천 불로 올려서 적용해 주기 때문에 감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말 힘든 시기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새로 바이든 정부가 시작되면서 꼭 실행되기를 바랍니다. 이상 새로 업데이트된 소식이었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